TVU.
박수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오늘 민주통합당의 문성근, 문재인, 김정길 저희 세 사람은 이곳 부산에서 제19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 그동안에 참 우리 평소에 존경하던 문성근 국민의 명령 대표님, 그리고 문재인 전 실장님, 정말 우리가 간곡하게 정치권에 참여해 줬으면 하고 바람이 있었는데 두 분이 결단을 해서 이 어려운 부산에서 함께 19대 총선을 치르게 된 데 대해서 그동안에 20년 동안 3당 야합 이후에 노무현 전 대통령과 함께 부산을 이 지역주의를 깨기 위해서 투쟁해왔던 한 사람으로서 정말로 두 분에게 어떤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두 분이 이번 19대 총선에 부산에서 출마하기로 결심해 준 것은 제가 노무현 대통령이 정말 다시 살아와서 저와 함께 3당 야합에 거부하고 손잡고 지역주의에 맞서서 싸우던 그러한 희망과 용기를 저희들에게 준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이렇게 큰 결단을 해주신 문재인 실장님, 그리고 서울에 얼마든지 출마해서 당선 가능한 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으로 지역구를 선택해서 함께 지역주의를 깨는데 노력하기로 한 우리 문성근 대표님께 부산 시민들과 부산 야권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기자회견문을 먼저 낭독하겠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실정으로 고통받는 국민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리기 위해 저희 세 사람은 힘을 합쳐 민주주의의 성지 이곳 부산에서 돌풍을 일으켜 야권의 총선 승리를 반드시 이끌어내겠습니다. 나아가 정권교체라는 국민적 염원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3당 야합 이후 한나라당의 아성이었던 이곳 부산에서 온 몸을 던져 싸우기로 결심한 저희들을 비롯하여 이번 총선에 임하는 야권 후보들 모두에게 열렬한 성원과 적극적인 투표로서 지지해 주시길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산 진구 구민 여러분, 저는 오랜 정치적 고향인 영도구를 떠나 제19대 국회의원 총선거에 부산의 중심인 부산 진구 을에 출마하는 또 한 번의 정면 승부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의 오랜 지역구인 영도구가 강력한 야권연대의 교두보가 되고 유능한 신인이 등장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산의 중심 서면에서 강력한 야당 돌풍을 일으켜 부산 전역으로 확산시켜 야권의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한 발판을 만들어내기 위해 이곳 부산진 을에서 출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부산진구는 한미 FTA 폐기투쟁의 중심인 서면의 촛불 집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부산 경제문화의 중심이자 부산의 자존심과 부산의 저력이 불타오르는 곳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년 4월 총선에서 부산 지역에서 출마하기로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출마 선거구는 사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출마하게 된 이유는 제가 별도 문건으로 출마의 변을 밝혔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조금 보충해서 말씀드리면 이 정권 교체 그리고 새로운 정치, 이게 아주 절실한, 아주 간절한 국민들의 희망이었습니다. 그 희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통합운동을 했고, 또 다행히 통합에 성공해서 민주통합당이 창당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민주통합당의 성공을 위해서 또 제 힘을 보태는 것이 저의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 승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내년 4월 국회의원 총선에서 부산 북강서을 지역구에 출마하겠습니다. 저는 2002년 노무현 후보를 돕고 나서 국민께 드린 약속대로 제 본업인 배우로 돌아갔습니다. 참여정부 5년 참 괴로웠습니다. 봉화로 내려가시는 것을 보고 도리어 안도했습니다. 이제 나도 마음 놓고 살 수 있으려나. 불과 1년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도대체 노무현 대통령은 무엇을 하려고 하셨을까? 왜 그분은 성공과 좌절이라고 하셨을까?
정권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런데 야당은 5개로 분열돼 있었습니다. 이대로는 희망이 없다. 대통합을 이루어야 한다. 그래서 거리에 나섰습니다. 2008년 가을 봉화에 내려가서 노무현 대통령을 뵀습니다. 그때 저는 그분께 부산시장에 한 번 더 출마하시죠. 한 번 더 떨어지면 그 다음엔 되지 않겠습니까? 참 잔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저를 바라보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왜 봉화에 내려왔겠습니까? 내가 여기 내려오면 지역구도를 극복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마지막 날 그분 폐쇄회로에 찍힌 모습이었습니다. 방금 컴퓨터에 그 무서운 결심을 써놓고 이제 불과 15분 후면 부엉이 바위에 올라설 뿐이 어떤 경지에 가셨길래 그렇게 태연하게 길가에 풀을 뽑고 지나가는 마을분에게 농사 잘 되십니까? 이렇게 말을 거실 수 있었을까? 금년 3월에야 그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문익환 목사는 76년도 전주교도소에서 민주화를 요구하면서 목숨을 걸고 단식을 했습니다. 연회 갔더니 태연하게 절명시를 읊으셨습니다. 나는 죽는다. 나의 스승은 죽어야 산다고 하셨지. 그 말만 믿자. 그 말만 생각하자. 오늘도 죽음을 살자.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분은 15분 후면 육체의 생명은 끝나지만 존재 노무현은 역사 속에 영원히 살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확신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분이 얘기하신 운명이 확연히 잡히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체념하는 운명, 포기하는 운명이 아니라 적극적인 운명이었습니다. 그래, 내가 실수한 거 있다. 잘못한 거 있다. 그렇지만 나로서는 참 어려운 환경에서 최선을 다했다. 이제 모든 허물 내가 지고 가겠다. 그러니 이제 살아남은 자들이 내가 못다한 거 다 해다오. 여기 그분의 동지 그리고 친구 김정길과 문재인이 서 있습니다. 그가 남긴 운명을 거부할 수 없어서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7, 80년대 아버지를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 삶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늘 도망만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의 흐름이 너무 가슴이 아프고 먼저 가신 분들께 너무 죄송해서 턱없이 부족한 것을 잘 알면서 이렇게 부산 시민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지난해 경남 도민들께서 김두관 후보의 손을 잡아주었듯이 이제 이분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썩은 막대기를 박아도 1번을 뽑을 것이 아니라 사람 살만한 세상을 꿈꾸는 이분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저희들 민주정부 10년에 대해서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손을 잡고 정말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밝힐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뭐 다 신분상 뭐 이런 다 제약들이 있잖아요.
예. 얼마나 놀랄까요?
예?
<laughs> 얼마나 놀랄까요?
아, 뭐 가급적 뭐, 아, 얼마나 놀랬냐고.
네.
예, 뭐 어쨌든 간에 참, 이번에 우리 민주통합당의 진용이 만만찮다.
음.
정말 과거하고는 좀 다르구나 라는, 평가를 뭐 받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본인께서는 이제 지금 현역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한 선거구에 나가시는데 본인의 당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점치고 계시는지.
아, 모르겠어요. 뭡니까? 뭐 쉽지 않은 일이라 생각하고요. 오히려 물갈이가 더 겁나는 거거든요. 지금 요즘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현역이 더 상대하기 쉬운 법인데, 어쨌든 뭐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야죠. 그래서 무슨 바람으로 선거하고 이런 자세가 아니고, 정말 말하자면 있는 힘을 다해서 지역을 다니고 지역의 유권자들 만나고 어쨌든 거기에 뭐 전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내년에 부산에서 전부 목표는 몇 석 정도로?
절반 정도를 목표로 합니다. 아직 저희가 이제 벽이 아직 뭐 이렇게 높긴 합니다만, 그러나 이제 그게 전체 선거구에 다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벽을 이렇게 넘어설 수만 있다면 그게 뭐 특정한 어느 구가 아니고 한꺼번에 그렇게 뭐 여러 구에서 넘어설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또 좋은 또 후보 진용도 이렇게 또 내세울 수도 있다고 지금 그런 상황이어서 절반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 일단 가능하리라는 기대를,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예.